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주말에 있는 축구 승무패 토토 풀백과 독식픽 공유 드리겠습니다. 이 풀백과 독식픽에서는 경기력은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이 경기력에 대해서 조금 더 참고하고 싶으신 분들은 최종픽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평균적으로 8개에서 10개가 적중이 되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멤버십 관련해서는 배팅 내역이라든지 아니면 이 단톡방 참여를 희망하고 싶으신 분들만 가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1번 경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토트넘 대 브라이튼의 경기고요. 일단 투표율이 굉장히 많이 몰렸죠. 해외 구매율은 한 5, 60%로 그렇게 몰린 편은 아닌데 이 국내 구매율과 이제 이 투표율, 승무패 투표율이 좀 많이 몰린 상황입니다. 배당은 그렇게 낮게 책정된 경기는 아닌데 저는 좀 많이 의심을 했었던 경기였었습니다. 브라이튼이 강팀 상대로 이런 압박이나 활동량을 보여주면서 좋았던 부분들이 있었고, 그리고 토트넘이 이 전체적으로 이 브라이튼과의 경기력을 비교해봤었을 때는 앞서는 경기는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토트넘의 이 흐름도 좋고 경기력도 좋고, 그리고 원정에서의 브라이튼이라는 점에서는 토트넘이 이길 가능성이 더 높은 경기지만 말씀드린 그런 브라이튼의 경기력도 나쁘지 않다라는 점과 투표율이 배당에 비해서 좀 많이 몰렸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이 경기를 좀 지우는 쪽에 대해서 더 중점을 뒀었던 경기였었는데 저는 이 지금 경기력에서는 토트넘이 지금 굉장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무승부까지만 가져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풀벳에서는 승무 투픽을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픽 같은 경우에 조금 더 이변 위주로 가져가서 독식을 하기 위한 이변 위주의 픽입니다. 독식에서는 토트넘의 무승부의 좀 이변을 바라보고 있어서 단독 무승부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입니다. 엘체 대 마요르카의 경기이고요. 일단은 뭐 엘체가 정배당을 받았고 마요르카가 전적 자체는 엘체 상대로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무승부 쪽으로 투표율이 좀 많이 몰렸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무승부가 이 정도로 몰린다면 마요르카 쪽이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 부분에서 경기력도 마요르카가 어쨌든 분위기 반전에 성공을 했고 엘체는 뭐 경기력이라든지 흐름도 뭐 두 팀 다 좋은 상황이 아닌 상황에서는 분위기 반전에 성공한 마요르카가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엘체의 패로 풀벳에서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단통 무승부를 가져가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무승부 쪽으로 투표율이 많이 몰린 그런 부분들은 저도 동일하게 생각을 해요. 무승부에 좀 가까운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두 팀 다 흐름이 좋지 않고 경기력이 어느 팀이 앞선다라고 보긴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독식에서는 이 투표율을 생각하지 않고 단통 무승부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경기입니다. 맨유 대 노리치. 이 경기는 의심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저는 맨유의 대승도 생각을 하고 있는 경기라서 전체적으로 노리치가 경기력도 좋지 않고 맨유가 홈에서는 괜찮은 경기력을 보여주는 팀이기 때문에 상대 전적도 압도적이기 때문에 풀백과 독식 모두 단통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경기입니다. 사우스햄튼 대 아스날. 원래는 단통 패 쪽만 좀 생각을 했었습니다. 사우스햄튼과 아스날의 경기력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승패 방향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일단은 아스날이 지금 흐름이 좋지 않은 상황이고 사우스햄튼이 공격적으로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점, 경기력적인 부분에서는 이 사우스햄튼이 수비적으로 공간이 많기 때문에 아스날이 분명히 노릴 수 있는 부분은 있겠지만 아스날의 최근에 흐름이 좋지 않은 부분들이 좀 걸려서 무승부까지 받쳐서, 그리고 아스날의 배당도 높기 때문에 사우스햄튼의 무패 투픽, 풀백과 독식 모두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 경기입니다. 왓포드 대 브렌트퍼드의 경기고요. 이 경기는 일단은 브렌트퍼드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원정인데도 일단은 정배당을 받고 있는데 뭐 두 팀의 모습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저는 브렌트퍼드가 뭐 최근에 연승을 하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왓포드는 홈에서의 9연패를 하고 있기 때문에 브렌트퍼드가 유리하다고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홈에서의 연패가 이렇게 길다면 저는 10연패까지 가기에는, 홈에서 10연패까지 가기에는 브렌트퍼드가 압도적이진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브렌트퍼드가 우세해 보이는 건 맞지만 무승부까지 받쳐서 왓포드의 무패 투픽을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전체적으로 이 두 팀을 봤었을 때는 저는 왓포드가 10연패까지는 안 가지 않을까. 저는 단독 무승부, 독식에서 단독 무승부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 경기입니다. 알라베스 대 라요의 경기고요. 이 경기는 알라베스가 정배당을 받고 있는데 이제 투표율은 원정팀인 라요가 받고 있습니다. 저는 경기력적으로 봤었을 때는 라요 쪽이라고 생각을 해요. 알라베스가 이 역습은 좋지만 결정력이 좋지 않고 이 두 팀 다 수비가 좋지 않은 상황 속에서 공격적으로 더 좋은 팀은 라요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알라베스의 단통패를 풀벳에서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승을 가져간 이유는 아무래도 알라베스가 해외 구매율에서의 좀 많이 몰렸습니다. 저는 이 경기력을 생각을 했었을 때 라요 사이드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해외 구매율 쪽이 좀 몰렸을 때 그렇게 경기력과 상반되는 이런 해외 구매율이 나왔을 때는 그렇게 들어오는 경우들도 있어서 독식에서는 알라베스의 단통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번 경기입니다. 발렌시아 대 오사수나. 오사수나가 이변을 잘 만들어내는 팀이지만 그거는 홈에서의 모습들이 좀 더 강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오사수나가 공격적으로는 좋은 부분들을 보여주는 팀이지만 수비적으로는 불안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 팀이기 때문에 저는 발렌시아가 최근 흐름이 좋지 않더라도 경기력은 앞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홈에서의 발렌시아를 믿고 풀백과 독식 모두 단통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번 경기입니다. 헤타페 대 비아레알의 경기고요. 일단은 비아레알이 우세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배당이 너무 높은 것 같아요. 지금 뭐 비아레알의 흐름이 지금 좋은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반영이 된 것 같긴 해요. 근데 이 경기도 일단은 이 해외 구매율에서 헤타페와 비아레알의 구매율 차이가 많지 않습니다. 그 말은 일단은 헤타페 쪽을 바라보시는 분들도 해외 쪽에서는 좀 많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헤타페가 비아레알과 비교했었을 때 뭐 흐름도 비등한 상황이고 경기력적으로는 이 결정력적인 부분에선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뭐 압박에서의 좋은 부분들을 보여주는 팀이라서 충분히 이변이 나올 가능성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풀벳에선 승무패로 지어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제가 봤었던 경기력에서는 비아레알이 확실히 헤타페보다는 앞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헤타페의 단통 패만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번 경기입니다. 그라나다 대 레반테. 이 경기는 좀 고민을 많이 하긴 했어요. 왜냐면 그라나다가 이길 것 같긴 한데, 그라나다가 홈에서의 그라나다와 원정 레반테의 흐름과 경기력을 생각을 해봤을 땐 그라나다가 우세해 보이는 경기는 맞는데, 일단은 제가 불안하다라고 느끼는 점은 그라나다가 수비적인 공간이 너무 많은데 레반테가 좀 도깨비적인 모습들도 있고 그런 역습에서의 한 방을 노릴 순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승패 방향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경기고요. 하지만 이 경기보다는 다른 경기에 폴더를 쓰는 게 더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단통이라면 저는 그라나다의 단통 승으로 풀벳에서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승패 투픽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번 경기입니다. 뉴캐슬 대 레스터. 일단은 이 경기는 뉴캐슬 사이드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레스터에게 좀 상대 전적에서는 밀렸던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뉴캐슬이 지금 홈에서의 연승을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원정에서의 레스터라는 점, 그리고 경기력적으로 레스터가 좋은 부분을 보여주는 모습들이 좀 많이 적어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시즌. 그래서 뉴캐슬이 홈에서의 강한 부분들도 있고 크리스 우드가 들어오고 나서의 공격적인 부분들도 괜찮은 부분들이 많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뉴캐슬 사이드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다만 경기력적으로 봤었을 때는 이기기까지는 어렵지 않을까. 레스터가 어쨌든 뭐 경기력이 좋지 않더라도 스쿼드 자체가 뉴캐슬보다는 훨씬 더 좋은 팀이기 때문에 저는 풀벳에선 단독 무승부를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이 뉴캐슬의 홈에서의 흐름을 조금 더 생각을 해서, 그리고 레스터의 흐름을 생각을 해서 뉴캐슬의 단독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번 경기입니다. 웨스트햄 대 번리의 경기고요. 일단은 원래는 웨스트햄 쪽만 조금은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일단은 번리가 어쨌든 번리가 베호스트가 들어오고 나서의 좋아진 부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웨스트햄이 지금 경기력적으로 봤었을 때는 이 번리가 수비적인 이 라인 자체가 낮은 팀이 아니기 때문에 웨스트햄의 이 공간이 있을 때 모습을 생각을 해서 웨스트햄 쪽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웨스트햄이 공격적으로 좀 결정력이 좀 많이 떨어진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무승부의 결과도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웨스트햄 쪽으로 투표율이 좀 이 정도까지 몰릴 만큼의 웨스트햄이 좋은 흐름을 보여줬었던 그리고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었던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무승부 쪽으로 오히려 조금 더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풀벳에선 승무 투픽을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이에서는 말씀드렸던 대로 무승부에 조금 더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단독 무승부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2번 아틀레티코 대 에스파뇰, 원정에서의 에스파뇰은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틀레티코가 최근에 주춤하고는 있지만 에스파뇰이 수비적으로 단단한 팀은 아니기 때문에 무난한 승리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틀레티코의 단통 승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3번 경기입니다. 빌바오 대 셀타비고. 빌바오가 우세해 보이는 경기는 맞습니다. 셀타비고가 최근에 흐름도 좋지 않고 원정에서의 워낙에 좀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는 팀이라서 빌바오가 우세해 보이는 경기는 맞지만 좀 긴가민가해요. 셀타비고와의 경기력을 봤었을 때는 빌바오가 많이 앞선다라는 생각이 들진 않지만 어쨌든 셀타비고가 수비적으로는 공간이 많은 팀이기 때문에 그래도 그런 윌리엄스가 충분히 노려볼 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빌바오의 단통 승으로 풀벳에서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이 투표율도 어느 정도 몰렸기 때문에 승부 투픽을 가져가는 게 나쁘진 않은 판단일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빌바오의 승부 투픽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세비야 대 레알 마드리드의 경기고요. 레알이 우세해 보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배당도 굉장히 높고 세비야가 홈에서의 경기라는 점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홈에서의 세비야가 공격에서의 답답한 부분들도 많지만 밸런스 자체가 나쁜 팀은 아니기 때문에 레알이 고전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승부까지 받쳐서 무패 투픽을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단통으로 가자면 무승부보다는 레알 쪽이 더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비야의 단통 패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축구 승무패 주말에 있는 승무패 14경기에 대해서 풀백과 독식픽 간단하게 공유를 드렸고요. 저는 이제 또 프로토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